이번 시간에는요, 로그를 포함한 부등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Y는 로그 a의 x라는 로그 함수가 있고요. A가 1보다 크다면 증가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A가 1보다 작다면 감소함수, 이렇게 떨어지겠죠. X의 값이 알파와 베타가 있습니다. 물론 베타가 더 크겠죠. 알파에 대응되는 값, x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값이죠. 베타에 대응되는 값. 그러면 얘가 위에 올라가 있으므로 더 크겠죠. 즉 로그 a의 베타와 로그 a의 알파의 값을 비교를 해 보니까 로그 알파의 베타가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더 큽니다. 이렇다면 진수 밑이 같고 이 값이 더 크다면 진수 알파와 베타를 비교를 해보면 얘가 더 크다. 됐습니까? 이번에는요, x가 알파, x가 베타에 대응되는, 물론 여기는 베타가 더 크죠. X가 알파일 때 대응되는 값, x가 베타일 때 대응되는 값, 얘가 더 크겠네요. 로그 a의 알파의 값과 로그 a의 베타의 값을 비교를 해 보니까 a의 알파가 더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더 큽니다. 이면 그런데 밑은 같고 진수가 있는데 진수의 크기 관계를 비교를 해 보니까 베타가 더 크다. 즉 로그가 증가 함수이면은요, 밑이 같을 때 값이 큰 놈의 진수가 더 크다. 즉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이다. 감소 함수이면 밑이 같을 때 얘가 더 큰 값을 갖는 진수와 진수끼리 비교해보면 큰 값을 갖는 로그 값의 진수가 더 작다. 결론적으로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가 된다. 됐습니까? 지수를 포함한 부등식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로그 방정식을 풀 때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풀기 전에 반드시 먼저 밑과 진수의 조건을 살폈습니다. 여기서도 반드시 밑과 진수의 조건을 살피고 나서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된다. 지수부등식을 같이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부등식을 풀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진수 조건 먼저. 밑이 없습니다. 왜 없어요? 밑이 10인 로그라 없는 거죠. 즉 밑은 숫자니까 신경 쓸 거 없이 진수가 2고 진수가 이거야지 되죠. 그렇다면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건 이러한 x 범위에서만 생각을 한다. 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제 문제를 풉니다. 진수는요, 합쳐질 수 있겠네요. 곱으로 요렇게 합쳐서 쓸 수가 있겠어요. 자, 여기에서 1은요, 밑이 10인 로그로 바꾸면 로그 10에 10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밑이 같아졌으니까 진수끼리 같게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진수 얘와 10의 크기는요, 밑이 10인 로그입니다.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를 않는다. 그렇다면 이 2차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고요. 이 2차 부등식 푸는 건 선생님이 생략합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풀 수 있을 거예요. 2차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무조건 답이 아니다. 왜? 우리는 이 범위 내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니까 얘하고 얘랑 같이 생각을 해서 답을 적어주셔야지 되겠죠.
0에서 7 사이에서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구한 해는요, 요렇게 요렇게 해를 구했죠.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답은 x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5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밑은 숫자니까 신경 쓸 거 없는데 진수 조건을 반드시 먼저 문제를 풀기 전에 반드시 두 가지를 공통으로 만족하는 건 요거다. 자, 그 다음에 밑이 같지를 않네요. 밑을 같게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3분의 1을 9분의 1로 고치겠습니다. 3분의 1을 9분의 1로 고치는 방법은 제곱을 해주는 거죠. 그렇다면 진수 x-2에도 제곱을 해주면 되죠. 밑을 9분의 1로 같게 만들었습니다. 진수끼리 비교를 해주면 되죠. 그런데 감소함수이므로 부동의 방향은 바뀐다. 그렇다면 이 2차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고요. 이 2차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나온다. 얘가 답이 아니다. 왜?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이 범위 내에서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0에서 5까지라는 답을 구하기는 했지만 우리는 2보다 큰 범위 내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다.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답은 여기가 되겠네요. 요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된다. 됐습니까? 다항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치환을 하는데 치환할 때는 범위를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죠. 하지만 얘는 로그니까 치환한 t가 모든 실수를 갖는다. 자, 문제를 풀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풀기 전에 진수 진수. 그러므로 요 범위를 공통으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4 떨어지는 거 이제 뭐 안 해도 되겠죠. T의 범위다. T로 치환을 했다. 이 t에 대한 2차 부등식을 풀어주면 요렇게 t는 로그 2에 x를 t라고 놓은 거니까 얘는요 로그 부등식이네요. 로그 부등식이니까 밑을 같게 만들어야지 되죠. 그렇다면 얘는 로그 2에 2죠. 밑을 같게 만들었으니까 이제 진수끼리 크기 비교를 할 건데 밑이 2인 증가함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을 그대로 됐죠. 이 3은요 밑이 2인 로그니까 밑이 2인 로그로 바꾸면 밑을 같게 만들었으니까 진수끼리 크기 비교를 할 거고요. 증가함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 답은 이렇게 된다. 하지만 무조건 얘가 답이 아니다. 어떻게? 이 범위를 생각을 해야 된다. 우리가 구한 t에 대한 부등식을 가지고 구한 x의 범위는 이렇게 되는데 맨 처음에 구한 진수 조건에서 우리는 요 범위만 생각을 하기로 했죠. 얘 때문에 그렇다면 답은 요렇게 적어줘야지 된다. 진수 조건을 생각하지 않으면은요, 답을 틀릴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문제 풀기 전에 진수 조건을 생각을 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 자, 이 문제는요, 우리가 쭉 풀어왔던 로그 방정식이 아닙니다. 로그 방정식이 되려면 x가 이렇게 진수 또는 밑에 와야 됩니다. 얘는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풀었던 그냥 방정식이고요. 여기에 얘네들은 계수로 온 것뿐이다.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조건이 있는 문제는요, 2차 방정식 문제는요, 판별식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자, 첫 번째. 2차 방정식의 근이 모두 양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려면 판별식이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니까 이거를 이용을 한다. 그렇다면 판별식은 x의 계수는요, 마이너스 2와 로그 2의 a가 바로 x의 계수이다. X의 계수가 짝수네요. 그러니까 짝수 판별식을 이용을 하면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a는 1이니까 상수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상수항이다. 그래서 2 마이너스 로그 2의 a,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합과 곱은 조금 있다 하고요. 먼저 이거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요, 바로 a에 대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이 a이므로 a에 대한 로그 부등식이다. 로그를 포함한 부등식이다. 그러므로 이 부등식을 풀기 전에 반드시 밑진수 조건을 확인을 해야 된다. 그러므로 얘는 a가 0보다 크다. 됐죠. 그 다음에 로그 2의 a를 t라고 치환을 해주면 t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가 되니까 t 마이너스 2. 이 2차 부등식을 풀어주면은요, t의 값은 또는 요렇게 된다. 자, 그렇다면 t를 다시 원래의 상태로 돌려서 로그 2의 a는 요렇게, 두 번째 로그 2의 a는 요렇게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마이너스 2를 밑이 2인 로그로, 밑을 같게 해야 되니까 밑이 2인 로그로 고치면 2에 2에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밑이 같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진수끼리 비교를 하고요. 진수는 A가 되고요. 진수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죠. 증가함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얘는요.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2의 제곱의 역수라는 소리죠. 4분의 1. 1인 로그는요. 밑이 2인 로그로 고쳐주면 얘는 로그 2의 2가 되고요. 진수끼리 비교를 해보면 증가함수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다가 위치 같게 해주기 위해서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얘는요. 답이 뭐가 됩니까? 이것 또는 이것인데 무조건 얘가 답이 되지는 않죠. 얘는요. 요렇게 되는 거고요. 진수 조건, 맨 처음에 구한 진수 조건이 요거니까 바로 얘가 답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결론적으로 판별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은요. 판별식을 이용해서 풀어서 나온 최종적인 A의 범위는 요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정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두 근의 합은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일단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0보다 크다라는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거고요. A의 값은 1이고 얘가 B의 값입니다. 그러니까 2 로그 2의 A 얘가 0보다 크다. 그렇다면 로그 2의 A는 0보다 크다. 0이라는 수는요. 밑이 2인 로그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밑이 같아졌으니까 진수끼리 크기 비교를 해주면 증가함수므로 방향은 바뀌지 않겠죠. 됐어요. 자, 세 번째. 두 근의 곱은 두 근이 모두 양이니까 0보다 큰 값을 가질 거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상수예요.
얘는 0보다 크다. 그러면 로그 2의 a는 2보다 작다. 됐죠? 2라는 수는요, 로그로 바꾸면 로그 2의 2의 제곱이고 진수끼리 비교를 하면 a는 4보다 작다. 됐습니까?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마찬가지로 얘도 4보다 작다라는 건 여긴데요. 우리는 맨 처음에 진수 조건에서 a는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답을 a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했습니다. 그럼 최종 답은 어떻게 쓰는 겁니까? 아, 이 문제가 복잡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와 세 번째를 어떻게 한다? 모두 만족하는 걸 구하는 거죠. 동시에 만족하는 것, 즉 교집합을 구해주시면 첫 번째 0보다 크고 4분의 1보다, 그 다음에 2보다 크고, 얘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 a가 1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a가 1보다 크다. 요렇게. 세 번째 0보다는 크고요. 4보다는 작다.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바로 여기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최종 답은 a는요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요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이 문제를 풀려면 여러분이 요 관계를 가지고 어떻게 식으로 표현하는지를 이해를 하셔야지 되겠죠. 현재의 가격이 A입니다. 1년이 지났어요. 1년 후입니다. 0.2% 올랐으니까 1.02, 이 A보다 1.02가 커졌죠. 2년이 됐습니다. 그러면 또 이거보다 1.02가 커지니까 요렇게 우리가 등비수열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3년이 됐습니다. 1.02의 세제곱 A 됐어요. 자, 현재의 물가가 A이고요. 매년 2%씩 올랐을 때 X년 후 몇 년 후인지를 구하는 거니까 그걸 X라고 한다면요. 물가는요, 어떻게 될까요? 현재의 물가가 A고요. 1, 0, 2%씩 올랐으니까 몇 년 동안, X년 동안 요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현재의 물가가 A입니다. 3년을 올랐어요. 3. 현재의 물가가 A입니다. X년을 올랐어요. X. 그 다음에 현재의 물가보다 20% 오른 물가는요. 현재의 물가보다 20% 올랐으니까 뭐라고 써주면 돼요? 1.2라고 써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2%씩 올랐을 때 현재 물가보다 20% 이상이니까 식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상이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은요, 여기에서 양변을 A로 나눠주면 물가가 음수가 되지는 않겠죠. A는 약분이 돼서 없어지고요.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이 x값을 구하기 위해서 x가 지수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x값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밑이 10인 로그를 취해주면은요. 로그 1.02x 로그 1.2가 되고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 x는 떨어지겠죠. 그러면 x는 로그 1.002에 로그 1.2가 되고요. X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로 양변을 나눠주면은요. 1.02는 양수입니다. 그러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을 거고 로그 1.2 됐습니까? 자, 얘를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1.02, 1.2 로그의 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얘는요 0.0086, 얘는요 0.0792. 이 소수 넷째 자리 나눗셈을 여러분들은 하셔야지 됩니다. 얘를 계산을 하면 9.2 뭐뭐뭐뭐가 된다. 즉 x는 9.2년 이상이어야 되니까 최소 10년 후라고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